네, 안녕하세요. 어젯밤에 멤버십 라이브에서 보이스톡 상담을 했습니다. 전화 상담이죠. 그래서 가지고 있는 이제 고민들 좀 말씀 나누면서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그 내용을 그대로 유튜브에 올릴 수는 없고요. 두 가지 정도 좀 공통된 고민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고민은 전업 투자를 희망하시는데 어, 데이 트레이딩을 전업 투자자들이 많이 하잖아요. 단타를, 초단타라고 할 수도 있고 그걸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난이도가 높게 느껴졌고 실제로 손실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수익 매매 전략으로 좀 바꾸셔서 최근에 이 전략이 먹혀서 수익이 좀 괜찮게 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유하신 종목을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 외에 몇 가지 좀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질문의 요지는 이거죠. 전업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스윙 투자, 지금과 같은 매매 전략을 해도 되냐? 라고 이제 물으신 건데, 저는 당연히 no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제 물어보셨던 종목이 서연이화 이 종목이 하나 있는데, 서연이화라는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대부분의 종목이 어, 구월달 시장 하락을 맞아서 폭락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온 거란 말이죠. 그래서 꽤 많은 수익을 지금 보셨을 건데, 이 수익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라기보다 시장 하락으로 인한, 그리고 시장 반등으로 인한 시장에 의한 수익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시장이 이처럼 계속적으로 눌렸다가 올랐다 눌렸다 올랐다 하면 이러한 수익 매매를 통해서 전업 투자를 당연히 할 수가 있겠죠. 너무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시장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좋은 기회만을 주진 않습니다. 물론 전업 투자자들은 이렇게 시장이 가격을 싸게 만드는 주식에 대해서 매수할 기회를 놓치진 않아요. 그러나 전업 투자라는 건 어쨌든 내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발생시켜야 되는 거고, 절대로 물리거나 질질 끌려서 뭐 일 년 이상 억지로 장투하거나 그러면은 전업 투자가 전혀 성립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번에 수익이 나신 그 전략, 매매 기법 그런 것들은 사실 시장에 의해서 수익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나름대로 종목을 선별하신 부분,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떤 기준인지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지만 전업 투자를 함에 있어서 그러한 기회는 쉽게 앞으로 또 나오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해봤겠죠. 저 역시도 시장이 올해 들어서 이 폭락이 굉장히 잦았습니다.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런 경우는 이전에 찾아볼 수 있는 사례가 좀 드물어요. 일 년도 안 돼서 폭락이 세 번이나 나왔어요. 정말 끔찍한 상황을 우리가 보냈다는 거죠. 그런데 역으로 보면 이 폭락이 나올 때마다 주워 담았던 사람들은 수익을 봤어요. 그러니까 올해 특별하게 이러한 기회가 좀 많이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과거를 보시면요, 그러한 기회가 많이 나오지 않아요. 여기도 흘러내리는 게 이게 삼 개월 정도 흘러내렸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속적으로 올랐고 또 흘러내리고 흘러내리고 장기적으로 흘러내렸죠. 이런 상황에서 수익을 낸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장세가 될지 안 될지 보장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익 매매를 전업투자 전략으로 사용한다는 건 좀 어렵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만약에 수익 매매를 통해서 올해 전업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아마 굉장히 많은 고통을 당했을 거예요. 정말로 좋은 회사고 정말로 수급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다 주저앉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한계죠. 네, 확률적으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수익 투자로 전업하는 분들은 못 봤고, 제가 본 사람들은 대부분 단타였습니다. 최소 종가 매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만 보유하는 매매, 뭐 그 정도까지는 좀 가능하다고 보는데, 이게 단타를 하지 않고 수익 매매로 전업 투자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다. 그렇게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시장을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분봉을 좀 보면서 관찰하는 능력을 좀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상승이 됐을 때 그 다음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을 해보고, 그리고 이건 역시도 일봉과 사실은 똑같아요. 일봉을 축소해 놓은 게 분봉이거든요. 또 분봉을 더 쪼개 놓은 게 초봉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분봉을 자주 보면 볼수록 시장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질 수가 있어요. 저 역시도 분봉을 자주 보면 시장이 전체적으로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감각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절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데이 트레이딩을 좀 어려워하시고 좀 손실이 있으셨다 할지라도 데이 트레이딩은 단타는 계속 하실 필요가 있어요. 단타를 하시는데 대신에 비중을 절대로 실으면 안 돼요. 이 단타요, 여러분, 이게 뭐 난 오백만 원으로만 하겠어 하다가도 그냥 순식간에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게 단타거든요. 뇌동매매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어설프게 물 타다가 미수 끼다가 망하는 게 단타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한 각오가 아니면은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지만, 내가 전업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단타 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개입해서 공부할 필요는 있습니다. 경험을 쌓으실 필요가 있어요. 저도 이 단타 시장을 통해서 배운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전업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단타, 데이 트레이딩 이거는 필수적으로 꼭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고민은 이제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죠. 백화점이라고. 종목이 굉장히 많으신 거예요. 종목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이걸 그냥 싹 정리하고 좀 괜찮은 종목으로 갈아탈까, 그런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꽤 높은 곳에서 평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떤 종목들은 반토막난 종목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종목을 보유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멘탈적인 측면에서 좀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안 봐도 어떤 종목이 크게 손실이 났을지를 짐작을 했는데 안 봐도 바이오였을 거예요. 그리고 안 봐도 게임이었을 거고, 이 두 섹터와 종목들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이 특별하게 관리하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고통스럽게 밑으로 눌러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대시세가 나온 종목들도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들도 이렇게 떨어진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정리하고 이제 다른 매매를 좀 하실까 그런 고민했는데, 저는 먼저 그렇게 다른 매매로 한다고 해서 이게 복구가 될 가능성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하면 쉬운 일은 사실은 아니죠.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시장이 반등이 거의 안 나왔어요. 사실은 여기서 요만큼 오른 게 전부인데 여기서 이 정도 하락을 했으면 저는 절반 이상은 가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자, 보세요. 시장이 올해 들어서 이만큼 떨어졌죠.
그러면 반등이 요만큼 정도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시장이 요만큼 떨어지면 요만큼 올라오고 요만큼 떨어지고 요만큼 올라오듯이 시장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떨어지기만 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떨어진 거에 비해서 크게 올라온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목을 다 던지는 거 어떻게 보면 좀 바닥권에서 손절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시장이 회복되는 걸 좀 고통스럽겠지만 이미 손실이 좀 크시기 때문에 원금에서 파는 개념은 아니고요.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그냥 손실을 감수하고 계좌를 싹 비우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정도 올라와도 원금이나 슈팅이 안 나왔다면 사실 가망이 좀 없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올라와 줬는데. 그래서 종목을 많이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답답해서 막 다 집어 던지고 싶고 막 손절치고 그렇게 하고 싶으시겠지만 그게 오히려 손해입니다. 여기서 시장이 조금만 더 올라도, 한 요만큼만 더 올라도요, 뭐 사 퍼센트만 올라도 전체 계좌의 사 퍼센트가 상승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억을 투자했다가 사 퍼센트만 올라와도 사백만 원 이상이 복구가 되는 거거든요. 종목에 따라 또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러한 개념으로 봤을 때 시장이 회복되는 걸 기다리는 게 맞는 거지, 그걸 청산해서 다른 걸 해갖고 억지로 또 해서 보장되지도 않는 곳에 또 돈을 넣는 건 오히려 그거나 이거나 제가 봤을 때는 리스크는 똑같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백화점 종목 이렇게 보유를 많이 하신 분들의 그 공통된 좀 고민이었을 거예요. 저는 시장이 회복되기를 기다리시라. 그리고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되면 내가 애초에 잘못한 매매에 대해서는 좀 반성을 하셔야겠고 어쩔 수 없이 어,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겠죠. 어, 그걸 감수하면서 그때 다 정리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아쉽지만 여러분께 중요한 공지를 드리려 합니다. 다름 아닌 와조스키 채널은 올해 십이월까지만 영상이 업로드되고 이후로는 멤버십으로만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본래 계획은 십이월까지만 활동하고 이후로 중단할 계획이었지만 여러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멤버십으로 시황과 특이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조 인사이트도 운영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개인적 사정과 건강 문제로 인해 활동을 중단하려고 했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공개 영상은 십이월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업로드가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이상입니다.